네, 안녕하십니까, 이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마이크 테스트. 자, 얀데레 미연시 게임 믹스오레, 오랜만이죠? 이제 나머지 두 여편네를, 아, 이제 나머지 두 여편네한테 칼로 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믹스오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시작하기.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어, 폭력적인 장면이라 이거는 저번에 봤으니까 이 전편인 딸기오레 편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론 프로젝트, 아니, 프, 프레젠트. 가학심을 불러일으키는 얼굴이군. 어? 자, 나는 몸이 움직이지 않는다. 눈앞은 엄청 깜깜하다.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되긴 임마. 영 안 좋은 것은 맞았지. 자, 빨리빨리 넘기도록 할까요? 하얀 방이었다. 기억상실인 걸까? 거기엔 한 여자아이가 앉아있었다. 테이블 위에는 티컵이 놓여져 있었다. 여자아이가 타준 것일까? 안에 들어있는 건 무엇일까? 자, 딸기 오레를 했으니까 이번엔 밀퓌오레를 해보죠. 밀퓌오레. 밀퓌오레가 들어있었다. 근데 밀퓌오레가 뭐야? 밀크 피자 오레? 실제로 있, 있는 거지? 일 일째 눈을 떴다. 하! 어, 깜짝이야. 뭐야? 금발 트윈테일?
너 오빠래. 얘 더빙은 안 할게요. 결정적인 순간에만. 리카나? 이름이 리카나래. 리카나. 카나도 아니고 리카나는 뭐야? 리는 앞에 왜 붙인 거야? 뭐 회귀 능력에도 가졌어? 불사신인가? 죽으면 다시 부활하나? 리는 왜 붙인 거야? 성이야? 한국인인가? 아, 아시아 사람인가? 그거 치고는 머리카락 색깔이 희귀병인가? 생긴 거대로 츤데레 같은 거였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저는 츤데레를 좋아하거든요. 아? 뭐가? 미친 누, 누구야 대체? 너, 아, 여, 여긴 어디? 뭐? <laughs> 기억상실? 그래 맞아, 그 형편 좋은 기억상실 바로 내가 걸렸지. 녀석 똑똑한걸? 외견과는 다르게. 외견은 상당히 머리까지 빈약해 보이게 생겼는데 뭔 소리야? 정확히 어느 부분이라고는 말하지 않겠어. 전체적인 모든 것이. 옷 입은 게 무슨 유치원 다닐 것 같냐? 아, 초등학교 다닐 것 같지? 바보 오빠? 아, 이런 설정이구나. 아, 그, 그렇구나. 아니, 초대면인 사람한테 바보라고? 이 자식 명예훼손으로 시-, 고소해버리겠어. 이 녀석 요즘 최근래 고소한 맛을 한번 느껴보지 못했구나. 칸타로. 리카나 <laughs> 밀피오레. 아, 딸기오레에 이어서 얘는 성이 밀피오레. 아, 야, 밀피오레가 그나마 낫다, 딸기오레보다. 밀피오레 딸 카페오레가 훨씬 낫지 않아? 근데 영어잖아 그나마 앞에. 근데 딸기오레는 뭐야, 앞에 한글이랑 영어랑 섞어놨어. 히키코모리 오타쿠 백수의 게임페인에 쓸모없는 오빠. 젠장. 아니야! 넌, 얘, 넌, 내, 넌 내 여동생이 아니야! 너는 소송 당사자라고. 소송 대상자야. 젠장. 귀여운 여동생이 일부러 벌어졌으니까. 그, 그거는 귀엽다는 말은 부정하지 않을게. 어, 어... 시끄러운 여동생이네.
차에 치였대. 아, 미친. 나 그러면 뭐야, 차에 치여서 죽어가지고 뭐 환생이라도 한 건가? 유체이탈을 잠깐 했던 건가? 여기가 내가 알던 세계는 아닌 것 같은데 확실히. 뭐지? 글쩍. 금방이라도 죽을 상태였던 모양이야. 자, 어떻게 네가 제일 발견자가 되었을까? 모든 추리물에서는 제일 발견자가 가장 의심스러운 방법이지. 추리물의 법칙이야. 내가 허투루 김전일과 명탐정 코난과 역전재판과 그 외 여러가지를 즐겨왔던 게 아니야. 그, 고, 고마워. 일단 녀석 짜증나게 귀엽네. 밥도 못 먹어? 어, 뭐야. 나, 나, 나 뭐 하는 놈이야. 야, 씨, 진짜. 뭐야. 매일 온라인 게임만 하, 하고 레벨 올리는 게 뭐가 재밌는 걸까? 네가 레벨 올리는 거에 즐거움을 알아? 이 자식 전국의 모든 알피지 게이머들을 적으로 돌렸어. 여러분 쳐요! 뭔 소리야. <laughs> 하지만 그 치러 온 사람들도 얘 얼굴을 보고 다들 사그라들어 버리겠지. 그거지. 검을 들고 왔다가 그 검이 펜으로 바뀌어서 사인해주세요 하는 그런 느낌? 나이가 하나둘도 아니고 욕실에 혼자서 들어가고 내가 같이 들어가지 않으면 싫다고. 뭐라고요? 뭐, 뭐, 뭐라고? 얘네들 진짜 내 여동생이야? 남매래. 그, 그, 그래. 그 일단은 호의적으로 해야지. 뭐 여동생이라잖아? 잘가. 참고로 그 전편의 딸기오레의 기억은 잠깐 한 구석으로 접어두자. 그걸 기억하면 될 것도 안 돼요. 병문안? 어, 나, 나 플레이스테이션 포랑 엑스박스 원이랑 피에스 비타랑 게임소프트 각각 열 개씩. 미친 게임 오타쿠 새끼. 아, 뭔 소리야. 있어도 안 사줄 거래. 야! 이런 신종 고문이야. 저 고문관이야. 리카나 미, 리카나 밀피오레라고 이름된 여자애는 돌아갔다. 그녀는 내 여동생인 것 같다. 아무래도 내일도 보러 오는 듯하다. 빨리 내일이 되었으면 나는 리카나와 또 만나고 싶다고 생각했다. 왜? 아, 그냥 귀여운 여동생이라?
자, 빨리빨리 가자. 세이브할 토끼. 어, 덮어씌울 거야. 수납장이 있다. 밀퓌오레? 통장과 도장이 있다? 이억 엔이 들어있는 듯하다. 야, 미친 이억 엔이나 들어있어? 내 돈인 걸까? 누군가에게 들키면 큰일이다. 소중히 내 주머니 안에 넣어두자. 통장과 도장을 숨겼다. 야, 이억 엔이? 이억 엔이면, 야, 잘 보니 잘생긴 건지도 모르겠다. 어, 미쳤지. 리카나가 앉아있었다. 뭐 볼이라도 부빌 거야? 이상한 놈일세. 문 너머에는 복도가 있다. 이미 소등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잠이나 쳐자자. 환자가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어? 밀퓌오레? 죄송하지만 사망에... 어! 어! 빨래판이야! 아, 갑자기 옛날, 옛날의 추억이 생각나. 내가 분명 어렸을 때 교회에서 진짜 꼬맹이 시절 때 뭔가 주일학교 같은 데에서 애들이 막 뭔가 피품 같은 걸 악기같이 해가지고 재롱잔치 같은 걸 부렸는데 난 그때 선글라스를 쓰고 빨래판을 들고 기타처럼 쳤었지. 아, 그게 갑자기 생각나. 어째서일까? 빨래판이라도 본 거 아니, 본 게 아닌데. 아, 아, 안 들었지? 운다고? 네가 울고 있는 거 아니니? 녀석 거울을 봤구나. 항, 외로웠구나. 맞지? 혼자서 단정 짓지 마. 그, 그, 가, 아니야! 난 프로 히키코모리인걸. 밀퓌오레? 밀퓌오레 마셨네. 밀피오레가 밀피오레를 마셨니? 야, 네 용돈도 한 이억 엔 되니? 아니지. 귀여운 여동생이라고 아마 부모님이 용돈을 더 주셔서 넌 한 이십억 엔 있겠다. 잘 마셔. 꿀이 들어간 게 맛있대. 근데 뭔 음료인지 모르겠어 나는. 밖에? 어디에? 왜라고는 얘기 안 할게. 그, 그래. 아, 아, 알았어. 아.
좋은 날씨래. 야, 날씨가 이게 좋은 날씨야? 네 눈에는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내 눈에는 매우 사진 같은 날씨다. 아, 확실히 사진 같은 날씨니까 좋은 날씨긴 하네. 어, 뭔가 생각났냐고? 어, 그다지. 알았어. 그래? 원래는 사이가 안 좋았나? 아, 거의 얘기하지 않았대. 그래? 나는 오빠, 오빠를 정말 좋아해. 왜? 뭔 소리야? 가족 간 얘기 아니었어? 뭔 소리야? 전혀 안 그랬는데? 야, 뭐랄까, 딸기오레가 더 귀여워 보여. 이상하네? 얘가 왜 이렇게 거리감이 느껴지지? 얘한테? 두... 심쿵 했어. <laughs> 오빠는 역시 놀려먹는 재미가 있단 말이야. 뭔, 뭔, 뭔 목소리야? 천성. 천성이 천연스러운 우유부단한 남자 주인공 스타일이었어? 그, 그래! 내, 나한테, 이- 내, 내, 내 품에 이억 엔이 있다! 왜? 배고파? 뭐 사줄까? 저기는 <laughs> 베스킨라빈스 부지라도 하나 사줄까? 그, 그래. 역시는 역시군. 역시, 역시는 역시군. 우리들은 같이 밥을 먹으러 갔다. 물론 리카나가 좋아하는 라면을 먹으러 갔다. 뭐, 뭐, 딴 거 뭐 엄청난 거 사 먹고 싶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라면 먹겠다고 하는데 뭐. 나 일본 라면 진짜 먹고 싶어. 내가 기억을 잃기 전에는 그다지 안 좋았던 관계도 좋은 방향으로 향하는 듯 했다. 나는 언제부터인가 리카나의 웃는 얼굴을 쫓고 있었다. 이거 시스콘인데? 어, 일단 세이브. 세이브할 토끼? 그래. 수납장이 있다. 밀퓌오레가 있다. 밀퓌오레 맨날 사오냐? 자기를 잊지 말아달라고. 뭐 있는 게 없네? 할 수 있... 어? 응? 의자 밑에 메모가 한 장 떨어져 있다. 이거 딸기오레 편이랑 진행되는 게 다르네. 여자애들만 다르게 아니네. 읽으시겠습니까? 네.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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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어째서 이렇게 돼버린 거야? 다른 사람의 죄가 왜 자기 탓으로 되어버린 건데? 미쳤다. 이 세상 미쳤다. 누구의 메모일까? 혹시 모르니 가져가자. 그건가? 평강공주의 숨겨진 편지? 바보 온다를 향한 누군가의 메모를 손에 넣었다. 뭐지? 바보를 나한테 하는 건 아니겠지? 자자. 잘자. 지지지. 지지배배 거리며 의심. <laughs> 지지배배 거리며 의심. 그래, 잘 있었어. 맨, 맨날 배고프대. 너는 항상 배가 고프구나. 녀석, 매우 열정적인 아이야. 너와 함께라면 우리 고교 사 대 천왕까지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아. 시대가 이천이 년이었을 때만. 칸무룩, 칸타로 시무룩. 얼굴이 여자같이 생겼으니까? 이 주변에는 여자보다도 여자 같아. 잠깐만. 여자 같은 거 시키지 마. 나 그런 이벤트 싫어해. 이런, 이런 게임에서. 있을지도. 뭔 얘기인지 못 들어서 미안해. 뭔가, 뭔가 있어. 나, 나한테 뭔가 있을지도. 뭔가 숨겨진 힘이 있을지도. 고민? 뭔 고민? 어, 뭐야, 갑자기 클로저? 야, 이렇게 보니까 귀엽네, 더. 진지한 상담인데. 학교에 가고 싶대. 어? 얘 바보야? 학교가 왜 천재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생각하지? 괜찮다고 생각해. 에? 어, 잠깐만. 이거 필요한 돈만 건넨다. 통장과 도장은 왜 줘? 야, 관리해도 내가 관리해. 아니, 이거 선택지가 이상하잖아. 통장과 도장을 준다는 뭐야? 장래 크게 돼서 오빠를 구할 테니까. 그래, 의사 선생님이 되죠. 그래서 나를 치료해달라고. 나의 병든 다음 날부터 리카나는 병문안을 오지 않았다. 아! 사기, 사기당했어! <laughs> 야, 사기당했어! <laughs> 야, 사기당했어. <laughs> 와, 와. 와, 진짜 웃기다. <laughs> 와, 사, 야, 사기당했어. 혹시나, 혹시나가, 역시나가, 설마 설마 했는데, 와, 진짜 사기당했어. 와, 돈만 빼먹고 사라졌어. 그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나는 리카나를 기다렸지만 리카나는 오지 않았다. 나는 리카나가 걱정되었다. 사고라도 있는 게 아닐까? 무언가 사건에 휘말린 게 아닐까? 아니, 돈을 갖고 튄 거야. 아, 내, 내가 사기를 당하다니. 아니, 무슨 사기야. 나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병실을 뛰쳐나왔다. 그리고 알게 된 것은 우리 집엔 난 독신이라는 것이었다. 독자, 여동생 따위 없었다. 외아들이었던 것이다. 그래. 어째서일까? 나에겐 여동생 같은 건 없었다. 내 가족은 돌아가신 아버지와 어머니뿐이었다. 그래, 낚였어! 함정이야. 아, 씨. 이게 뭐야. 아, 진짜 미치겠네. 기분 더럽네. 밀퓌오레 썩어 문드러지겠다. 코트 주머니에 메모리가 한 장 들어있다. 일자. 오늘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나는 결국 혼자가 되어버렸다. 돈이라면 있다. 아버지가 남겨주셨으니까. 아마도 당분간은 괜찮을 것이다. 이제부터 계속 혼자서 살아가야만 한다. 외롭지만 언젠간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있었다. 기억을 잃기 전에 내가 쓴 것일까? 야, 무슨 이걸 왜 이렇게 늦게 발견했어? 자, 배드 엔딩이 뜨던 뭐가 뜨던 가보자. 할 게 없네. 자자. 이번엔 왼쪽에서 잘 거야. 갑자기 문 열리지 마, 진짜. 이거 왜 계속 나오는지 모르겠어. 어느 파트에서 문이 갑자기 덜컥 열리는 게 나오나? 사 일째 밀피오레 엔딩의 시간이죠. 개같은 자식. 몇 개월이 지난 후였다. 나는 거리에서 리카나를 발견했다. 놓치지 않게 뒤따라가 나는 세계 리카나의 손을 잡았다. 잡았다, 이년아!
어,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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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잘못 봤습니다. 리카나!
뭔데? 만지지 말라고. 기분 나쁘니까. 에? 여동생? <laughs> 완전 바보 아니야. 너 아직도 그런 잠꼬대나 하고 있는 거냐? 뭐, 뭐 임마? 내가 네 여동생일 리가 없잖아! 뭘 곤란해하는 하고 있는 거야? 기분 나쁜데. 학교? 거짓말인 게 뻔하잖아 그런 거! 나는 말이야 그냥 네 돈이 목적이었던 것 뿐이라고. 천에 치는 너는 부자인 주제에 혼자고 그에다가 기억상실이라고 들었어. 게다가 제일 처음 발견한 사람이 나라고! 그래서 이건 뭐 거짓, 여동생이라고 거짓말하고 돈 먹으러 한 거라고. 그러다 보니 그게 꽤 잘 먹히는 게 아니겠어. 상상하던 대로 내 녀석이 잘도 걸려줬다는 거야. <laughs>
그런...
나도 꿈 같았어. 이런 단순한 인간은 걸려드는구나 했지. 의외로 잘 먹히던데?
제 법률팀한테 상담 전화 좀 한번 해야겠네.
속은 쪽이 나쁜 거라고.
녀석. 바, 반박을...
뭐야 그 얼굴. 엄청 웃긴걸? 죽고 싶어졌어?
뭐래? 싫어!
아 그래? 근데 정말 기분 나쁘니까 여기 보지 말아줄래? 게다가 왠지 냄새도 나고. 너 제대로 씻고는 있어?
돈을 돌려줘는 안 할게. 미친년.
말해두겠는데 받은 건 돌려주지 않을 거니까. 왜냐면 나한테 준 거잖아? 네가 네 의지로 나한테 준 거잖아. 사람에게 돈을 건네줄 때는 그냥 준다고 생각하는 편이 좋다고. 한 가지 공부가 됐다고 생각해. 너는 너대로 큰일이겠지만 나도 꽤 힘들거든. 알고 있어? 나도 말이야 아빠 빚 때문에 엄청난 인생을 살아왔다고. 엄청 민폐라고. 에? 그래서 누군가한테도 이런 고통을 맛보게 해주고 싶었는지도 모르지. 이런 고통을 말이야. 사회는 만만한 곳이 아니라고 처럼 말하는 거지. 뭐 일단은 돈이 필요했으니까. 칸타로였나? 남자라면 돈 한 푼 없이도 어떻게든 되겠지. 뭐 서로 힘들지만 힘내자고.
아무리 많아도 얘한테 건네준 돈은 학교 생활비 그런 거 쳐도 한 이천만 원 정도밖에 없겠지? 나머지 일억 팔천만 원을 이 년, 이 쓰레기 같은 년을 타락시키고 파멸시키는 데 쓸 거야. 리카나는 가버렸다. 나는 멍하니 그저 서 있었다. 그리고 나는 리카나의 뒷모습을 그저 볼 수밖에 없었다. 나는 나는 걷고 있었다. 나는 아직 믿기지가 않았다. 리카나는 정말 내 부모님이 남긴 돈을 목적으로 나에게 환심을 산 것일까? 나는 아직 리카나를 믿고 있다. 믿고 싶었다. 리카나가 다시 돌아올 리가 없는데, 다시 한번 오빠라고 불러줄 리가 없는데. 뭐하는 거야 바보 오빠. 앞도 보지 않고 위험하잖아. 리카나는 그런 식으로 나를 꾸짖는 느낌이 들어서 그저 앞으로 앞으로 걸어갔다. 그리고 그때였다. 끼! 나는 차에 치였다. <laughs> 씨, 진짜야? 아, 미친놈 아니야! 아, 야! 사이렌 소리가 들려온다. True End. 세상은 돈이다. 야, 또 True End야! <laughs> 야, 또 True End야. 미쳤다, 이거. 나 계속 True End만 봐? 와, 이건 얀데레가 아니라, 하, 개, 개쌍년, 개, 개쌍년인데, 진짜? 미안한데, 이거. 욕지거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와, 미치겠다. 근데, 내가 알기로는 이거, 이 믹스오레 외에 오레 시리즈가 하나 더 있는데 그게 밀퓌오레거든? 그러니까 밀퓌오레가 또 따로 있어요. 그러면 이게 뒷이야기 같은 게 있는 건가? 와, 진짜 기분 더럽네. 딸기오레는 얀데레고 밀퓌오레는 돈또 골랐어? 돈또 고른 사기꾼이었네? 와, 나는 또 얀데레일 줄 알았지. 하! 개노답 삼자매다! 카, 카페오레도 개쓰레기일 것 같아. 아, 이거 이 게임 하기 싫어. 이거는, 이 게임은 약간 왜 싫, 이 싫은 면만 모아놨냐? The end. 아이, the end. 이빨에 저게 뭐야? 송곳니가 있어. 편. 자, 믹스오레, 밀퓌오레 편이었습니다. 여기서 한번 끊도록 하죠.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과 방송국 즐겨찾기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코멘트를 언제나 환영합니다. 밀퓌오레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